자, 이십 번입니다. 두 이차 부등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x값 중에서 정수는 마이너스 이뿐일 때 실수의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위의 식을 일 번, 밑에 식을 이 번이라고 하면 차례차례 일단 풀어볼게요. 일 번은 인수분해가 바로 되죠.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영보다 크니까 양쪽 끝값, 작은 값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큰 값 이보다 크다. 이게 첫 번째 식 결과고요. 두 번째 식도 바로 인수분해가 됩니까? 어, 한번 쓸게요. 이엑스 제곱 플러스 오 플러스 이에이의 x 플러스 오에이가 영보다 작단데 이쪽 이, 일은 이 하고요. 어, 이쪽이 오 곱하기 a 이렇게 가서 둘 다 플러스 하면 인수분해 되겠네요. 써보면 이엑스 플러스 오, 밑에 거는 x 플러스 a가 영보다 작다니까 어, 이때는 이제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 각각의 기준값이 이쪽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로 고정값이고 이쪽은 마이너스 a니까 변화될 수 있는 값이죠. a 값에 따라서 따라서 식 자체가 두 개죠. 만약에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큰 수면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크고 마이너스 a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든지, 또 반대쪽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러니까 요건지 요건지는 수직선 위에서 일 번과 이 번 그림을 통해서 수직선 위에서 비교를 하면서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수직선. 자, 첫 번째, 첫 번째 식을 일단은 고정을 좀 시켜 놓을게요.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이렇게 이보다는 크다. 이보다는 크다. 이렇게 고정대값부터 그려 놓으시고요. 어, 위에 건지 밑에 건지 알아볼 건데, 요 위에 건지 밑에 건지 알아볼 건데, 위에 거부터 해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요쯤에 있죠. 그럼 이쯤부터 a까지라고 했을 때 a가 여기 있거나 어디 있던지 관계없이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으니까 위에 식이 맞죠. 만약에 밑에 식처럼 마이너스 a부터 마이너스 이분의 오까지 이렇게 잡아버리면 마이너스 이가 공통범위에 포함되지 않죠. 따라서 밑에 식은 지워버리겠습니다. 이것도 다 지울게요. 지워놓고 나서 범위를 좀 보는데, 자, 몇 개만 해봅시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있어야 되고, 여기 삼 이렇게 봤을 때 자, 요거를 수직선 위에 한번 그려보면 마이너스 이가 공통범위에서 꼭 포함되게 수직선 위에 한번 그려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라는 건 현재 요쯤에 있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오. 요쪽이 고정이니까 이보다 크고 마이너스 a가 어디 있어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이너스 a가 사실 요렇게 있어서 여기가 마이너스 a라도 마이너스 이는 반드시 포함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럼 마이너스 a는 어디까지 될까 생각해 보면 살짝 지울게요. 마이너스 a는 어디까지 될까 보면 여기 삼에 딱 이렇게 걸쳐 있어도 마이너스 a가 삼에 딱 걸쳐 있어도 공통 범위가 여기랑 여기라서 이쪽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이가 포함되고 이쪽 범위에서 더 이상 정수가 없으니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만 더, 마이너스 a가 만약에 이 삼보다 큰 이쪽까지 돼버리면은 정수가 삼이 하나 더 포함되죠. 따라서 어, 마이너스 a 값은 어, 정확히 삼에 위치할 수, 최대 삼에 위치할 수 있다. 이렇게 살짝 지우고 이제 식을 써볼게요. 마이너스 a의 범위는, 잠시만요. 마이너스 a의 범위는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어, 삼에 가도 되죠. 됐습니까? 근데 이쪽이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여기 있더라도, 다른 색깔로 좀 해볼게요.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여기 있더라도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와 마이너스 이 사이에 이렇게 들어, 들어와 버리면 공통 범위에 마이너스 이가 안 들어오는 거 알 수 있죠. 따라서 a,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된다. 따라서 이 식을 풀면 양변에 마이너스 일 곱하면 a는 마이너스 삼 이상 이 미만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직선을 그려가지고 여러가지 마이너스 a의 범위에 대해서 한 번씩 생각해 보면 문제 푸는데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생각됩니다.